와! 안녕!
카메라. 오빠 카메라 아예 차이 안 나는데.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의 게스트, 오늘의 게스트. 필리핀 사람 아니에요.
저한테 물렸어요.
<laughs>
보자마자.
Your name here and Cebu.
이제 이게 포기, 신체 포기가.
You what?
빨리 적으세요. 정하정양.
오빠도 적어요?
어. 나 움티지야. U M 테리.
해리?
어. Because we live Philippines more than ten years.
Oh.
We graduated in like U E F E U.
Manila.
아, 무서워.
Yeah, because I remember you.
Yeah. <laughs> Every my guest. 샤 actress.
이 뭔 개소리야!
안 믿는데?
Ikaw, videographer.
아, ako?
세이프야?
Ako, 어, 유튜버. Safe? No, no, no. Patay. Maybe, patay, patay.
와!
아, 팬, 팬티 착용 완료?
완료!
완료. 오늘은 하정이만을 위한 비디오 촬영. 너 고소공포증 있다며.
아, 사실 안 괜찮은데.
괜찮아?
아, 안 찍으면 됐죠. 올라가요? 그냥 우리끼리?
어, 거기 위에 가면 있어.
무서워!
하정이 궁뎅이만 찍힌다. 자, 내가 먼저 올라갈래. 오케이.
아,
진짜 예쁘지?
빨리 와.
다시.
아니다. 아, 무서워. 고소공포증 있는데. 와, 미친다.
You what?
미쳤지, 여기.
Wow.
저 무인도로 떨어지는 거야.
아, 나 너무 무서운데. 오빠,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여기. 아, 무서워.
저희는 지금 짚라인 위로 올라왔습니다. 풍경.
신발을? 신발을 넣읍시다.
Hey, Korean, Korean?
야, Koreano? Pero. 사진, 사진 촬영할까, 우리?
와, 진짜 이쁘다. 으아!
Oh, di ka mukhaan, Bert.
지금 촬영 중인 하정이. 하정아, 괜찮아? 괜찮아?
예뻐!
이쁘긴 진짜 예쁘지? 너 먼저 갈래? 오케이. 오빠 찍어줄게, 가는 거.
아, 근데 이거 안전해요?
어, 진짜 안 좋아. 무서우면 가방 오빠한테 줘.
와, 진짜 너무 예쁜데요?
그지?
오빠, 여기, 아, 오빠 이거 짚라인 하면서 찍을 거죠?
어.
Okay.
잠깐만.
Go first, first.
어. 오케이. 안녕. 앉아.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하정이, 오빠, 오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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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도 갑니다. 저도 갑니다.
Okay. One, two, three.
우후! 아,
아니, 아니 왜 오빠들은 오빠는 안 잡아줘?
남녀 차별해. 너 잡아줬어?
나, 나 잡아줬어. 나 저기서부터 잡아줬어.
아, 그래? <laughs> 나는 잡기 싫은가 봐.
이거 진짜 예쁜데?
진짜 예쁘. 한 번, 한 번 더 가는 거예요.
어디가?
짜잔! 두 번째 spot입니다. 두 번째 spot. 이제 돌아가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왔던 대로, 왔던 길을 돌아갑니다. 재밌지, 하정아? 어. 여러분, 여기 진짜 이뻐요. 경치가 이래. 바닷가를 건너온 겁니다, 지금 짚라인으로. 그리고 다시 돌아갈게요. 가자! 예, 찍으려고, 재밌게 해주려고, 사진 찍으라고, 나한테. 어, 잘 가! 괜찮아, 앉아, 앉아, 앉아. 잘 가! 하정이 저렇게 떠나보냈습니다. 이제 제 차례. 이번에 그냥 정면만 보고 찍, 가겠습니다, 여러분.
아, 안 돼!
하정이 멈추겠다. 저희 가다가 가끔씩 멈춰요, 여러분. 너무 가벼워서. 하정이가 다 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갑니다, 제가. 제가 갑니다, 여러분. 정면만 찍겠어요, 이번에. 근데 짚라인이 막상 타면은 바이바이!
이거 되게 빨리 내려오네요?
뚱뚱해서 그래. Are you okay?
나 저기서부터 멈췄어요.
Yes. 너? 재밌지, 하정아. 이게 단돈 사천 원입니다, 여러분. 사천 원. 안 무섭지, 생각보다.
아이고, 무서워라.
최고! 아, 근데 계단 올라가는 게 아, 힘들어.
어때? 이백 페소 괜찮아?
가성비 갑.
가성비 가.
진짜 이뻐요. 세부 오면 꼭 해야 돼. 안녕.
페이크다. 동물 구경 갈래? 오른쪽에?
안녕, 공작시키.
어, 졸라 이뻐, 근데.
예쁘다.
꼬리, 꼬리 좀 치겠는데. 아니, 근데 원래 되게 뽐내면서 피잖아.
우와, 예쁘다.
녹화 중이니까 펴. 야, 내가 팁 줄게. 야, 팁 줄게.
매니저 한번 해라.
어, 꼬리 쳐라. 형 왔다.
<laughs>
형 왔다, 꼬리 쳐라.
꼬리 칠해놓고 형?
쟤 남자 아니야, 저거? 여자야?